2021년도 7회 1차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1번 채소의 식용 부위에 따른 분류 중 화채류에 속하는 것 했네요. 화채류, 우리 식용 부위가 꽃인 경우죠. 양배추는 잎입니다. 그래서 엽채류에 속하고요. 브로콜리가 화채류죠. 그래서 화채류, 브로콜리라든가 콜리플라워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먹는 부위가 꽃입니다. 그리고 우엉 같은 경우는 근채류, 고추는 과채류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52번 작물의 건물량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수분량을 말하는 요수량이 가장 작은 것 했네요. 이 요수량이라는 것은요, 건물 1g 생산에 소비된 물의 양을 요수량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수량이 큰 작물, 요수량이 작은 작물 이렇게 구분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수수, 옥수수 이런 것들은 요수량이 작은 편이고요. 반대로 호박이나 엘파파, 클로버 이런 것들은 요수량이 큰 작물입니다. 그럼 호박, 기장, 완두, 오이 여기서요 가장 요수량이 작은 건요, 이 기장이 요수량이 가장 적습니다. 정답은 2번. 53번 수분 과잉 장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1번 생장이 쇠퇴하여 수량도 감소한다. 이 수분이 많다 하는 얘기는 습해를 의미하고 있어요. 이 습해는 토양이 과습에서 일어나죠. 토양에 수분량이 많다라는 얘기는 이 고상과 기상, 액상의 비율이 작물 생육의 2대 1대 1 정도가 가장 알맞은 이 생육 환경이 되는데, 이 기상은 감소하고 액상은 증가하는 이런 형태가 지금 습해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상이 감소하게 되면 결국 토양 내에 산소가 부족한 상황이 되고, 따라서 이 뿌리에 산소 공급이 원활치 않으면서 뿌리 호흡이 원활하게 나타나지 않으면서 이 뿌리가 활력이 떨어져서 이 양수분을 제대로 흡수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양수분 흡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생장이 쇠퇴하며 수량이 감소할 것이다. 옳은 표현이죠. 2번 건조 후에 수분이 많이 공급되면 열과 등이 나타날 수 있다. 그러겠죠. 이 건조 상태에서 수분 공급이 적은 상태, 그러면 과일이 이 세포는 만들어졌는데 세포 하나하나가 커지지를 못하는 상태예요. 그런데 갑자기 수분이 한꺼번에 공급되면 어때요? 세포가 급격하게 커집니다. 그런데 표피 조직은 이 과육이 자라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다 보니까 표피가 찢어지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그것을 우리가 열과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뿌리 활력이 높아진다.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뿌리 활력이 낮아집니다. 정답은 3번. 54번 고온장애에 관한 증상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1번 발화가 불량할 것이다. 그러죠. 이 발화에도 발화 저고온이 있고 이 발화 최고온도, 발화 최저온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온도대를 벗어나면 발화가 불량해져요. 2번 품질이 저하될 것이다. 장애현상에 의해서 나타나겠죠. 그리고 3번 착과 불량, 이것도 맞고요. 4번 추대가 지연된다 했는데 이 추대가 지연되는 게 아니라 추대는 촉진됩니다. 그래서 4번이 틀린 지문. 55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냉해로 올바르게 짝지어진 거 했는데 우리 벼의 냉해를 놓고 보면 냉해는 지연형, 장해형, 병해형, 혼합형 냉해, 크게 이렇게 네 가지 유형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지연형 같은 경우는요, 장기간의 저온에 의해서 생육이 지연되면서 가을에 저온에 노출되면서 등숙이 제대로 안 돼서 수량이 감소하는 경우, 장해형은요, 생식생장기에 저온이 노출돼서 화기구조 불량이라든가 아니면 수정장애로 수량이 부족해지는, 병해형은 냉해에 의해서 식물체가 연약하게 자라다 보니까 이 병에 잘 걸리는, 혼합형은 지연형, 장해형, 병해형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경우였습니다. 그럼 기역번, 작물 생육기간 중 특히 냉온에 대한 저항성이 약한 시기에 저온에 접촉하여 뚜렷한 이 피해를 받게 되는 이 현상 했습니다. 특히 냉온에 대한 저항성이 약한 시기 언제예요? 이때가 지금 생식생장기입니다. 따라서 기역번은 이 장해형 냉해에 대한 설명이고요. 니은, 오랜 기간 냉온이나 일조 부족으로 생육이 늦어지고 등숙이 충분하지 못해 감수를 초래하는, 오랜 기간 냉온이나 일조 부족으로 생육이 늦어졌다, 생육이 지연됐다 해서 요건 지연형 냉해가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장해형, 니은은 지연형. 정답은 3번.
56번 이 C4 작물이 아닌 것 같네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 재배되는 대다수의 작물은 C3 작물입니다. 그래서 C3 하고 C4는 우리가 광합성을 할 때 탄소를 어떤 형태로 저장하느냐, 그래서 3탄당이냐 4탄당이냐 여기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 보리, 사탕수수, 수수, 옥수수. 그래서 사탕수수나 수수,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C4 식물, 그리고 보리는 C3 식물입니다. 정답은 1번. 57번 작물의 일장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네요. 이 일장형, 일장은 장일식물, 중성식물, 단일식물 이렇게 구분했습니다. 이 장일식물은 낮의 길이가 더 길었을 때 꽃이 피는, 단일식물은 반대로 밤의 길이가 더 길었을 때 꽃이 피는, 중성식물은 어떠한 밤과 낮의 길이와 관계없이 일정 기간 영양생장을 하면 개화하는 이러한 습성을 의미를 했습니다. 옳지 않은 것 찾으랐네요. 1번 보통 16시간에서 18시간의 장일 조건에서 개화가 유도 촉진되는 식물을 장일식물이라고, 시금치, 완두, 상추, 양파, 감자 등이 여기에 해당된다. 옳은 표현이죠. 그래서 1번은 옳은 표현. 2번 보통 8시간에서 10시간의 단일 조건에서 개화가 유도 촉진되는 식물을 단일식물이라 한다. 이건 맞습니다. 그런데 가지, 콩, 오이, 호박 등이 있다 했는데 여기 지금 잘못됐죠. 지금 보시면은 이 가지 같은 경우에는 단일식물이 아니라 중성식물입니다. 그래서 이 대표적인 중성식물이 가지과 식물들입니다. 그래서 2번이 틀린 지문. 다음은 58번. 과수원의 바람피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1번 강풍은 증산작용을 억제하여 광합성을 촉진한다 했는데 이 바람은 증산을 증가를 시켜요. 그래서 1번이 틀린 지문이 되겠네요. 강풍 같은 경우는 이 증산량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이 증산량이 증가하고 강풍인 경우에 또 기공을 닫는 이러한 습성이 있기 때문에 따라서 광합성이 억제되겠죠. 기공을 닫으면 이산화탄소 흡수가 안 되면서 광합성이 억제됩니다. 정답은 1번이 틀린 지문. 59번 식물의 필수 원소 중 엽록소 구성 성분으로 다양한 효소 반응에 관여하는 것. 이 아연, 몰리브덴, 칼슘, 마그네슘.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연이나 몰리브덴, 이 칼슘, 마그네슘 이것들이 전부 다 이 필수 원소는 맞습니다. 그런데 이 엽록소 형성, 이 마그네슘이 엽록소 형성에, 엽록소에 중심원소예요. 그래서 엽록소 이야기가 나오면 일단 마그네슘으로 한번 떠올리시는 게 좋을 겁니다. 정답은 4번. 60번 염류집적에 대한 대책이 아닌 겁니다. 염류집적, 비료가 과잉으로 공급됐을 때 이 토양에 쌓이는 현상입니다. 1번 흡비 작물을 재배하겠다. 이건 대책이 되겠죠. 왜? 비료 흡수가 많은 작물을 재배함으로써 토양에 과잉된 이 비료 성분을 흡수하겠다. 옳은 표현. 2번 무기물을 시용하겠다. 이건 반대죠. 지금 염류집적의 원인이 뭐예요? 토양에 과다한 양분 때문에 생기는데 거기다 대고 더 많은 양분을 주겠다? 이것은 대책이 아닙니다. 하지만 3번의 심경이나 객토 그리고 담수처리 같은 경우는 대책이 될 수가 있습니다. 61번 벼의 수발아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수발아라는 것은 이삭이 이 벼알이 또는 이 보리알이, 맥류 같은 경우에도 많이 생깁니다. 이런 곡식의 알이 지금 현재 붙어있는 상태에서 수분이 공급되면서 발아되는, 그래서 이 지금 수확되지 않은 상태에서 발아되는 경우를 우리가 수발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1번 결실기에 종실이 이삭에 달린 채로 싹이 트는 것을 말한다. 이걸 우리가 수발아라고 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결실기에 벼가 우기에 도복되었을 때 자주 발생한다. 이 비가 올 때 이렇게 도복되면 벼알이 어때요? 토양하고 닿으면서 벼 아래 수분이 공급되는, 따라서 이 발아가 시작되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2번도 옳은 표현.